가자.
겸사겸사 녹화 시작.
가자.
가자.
저희 거점으로 갑시다.
오케이.
더불어 가자고?
저희는 거점으로.
거점으로 가고 있어. 우클릭할 때 알려줘.
한 명 누구 개피했는데.
원숭이 뛰었어.
파, 파. 컷. 예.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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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누가 폭발.
아, 예, 랄랄랄라.
그냥 빼, 빼, 그냥 빼, 빼.
이거
거점 먹어야 돼,
거점 거점 거점.
잡아, 이거 잡아.
거점 먹었어.
안 잡아도 되지 않아요? 그냥?
살려주세요.
내려.
살려주세요. 오케이. 호그 땡길 때 알려줘.
오른쪽으로 올라 그런다.
하긴.
힐 좀 켜줘, 힐 좀 켜줘. 이 원숭이?
겐지 개피.
오, 뭐야. 여러분 튕겨내기엔 쏘시면 안 됩니다.
나 말하지.
아, 동욱이 새끼 나한테 인성질하네 이거. <laughs>
저 4금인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형님들?
1.
과금이라고요?
여러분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튕겨내기에 쏘시면 안 됩니다.
4금. 저 게다가 딜 동인데요?
제가 딜.
아, 이거 한번 밀리면 뚫기 힘든데.
<laughs>
아이고.
아니,
루시오 왜 자꾸 구슬을
구슬 짜증나. 뭐야, 뭐야.
왜?
가자.
피.
아, 비트 받고 가자.
어프. 어프인가?
호빵, 호빵, 호빵.
아! 잠수서! 궁극기 씀.
나이스.
배?
겐지 잡았고.
오케이. 거점 먹고 있다. 거점 들어가 주세요. 너무 많은데? 거점 안에? 안돼! 시프트 여기서 쓰면 안돼!
내가 거점 어그로 끌었는데, 까비.
어머, 어머, 빠져야겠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케이.
얘 나한테 원한인디?
야, 글로 가면 힐한테, 어.
오.
어, 뭐야?
아, 안 돼.
캐리님은 크게 돌아줬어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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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님.
예.
우리 이거 꼬이지 말자. 다시 빼, 빼, 빼.
뭐야, 이 자석도 던진다.
아.
일걸 이거.
아, 세요 말투 뒤로 오시는데.
<laughs> 거점 들어가자, 거점.
<laughs>
아.
말투 꺼져.
<laughs> 아, 너무 웃겨.
루시오한테 죽었어. 한조궁.
루시 없다.
오케이.
가자.
가자, 이와 함께
가자.
저기, 여러분, 돼지
가자.
가자. 오른쪽 틀에 돌았어.
느려요.
빨리 가.
모이라 컷.
<laughs> 당겨요, 가.
죽여.
여러분, 돼지 느려요.
야, 루시오 필.
안 돼!
오.
나이스.
뭐지? 나 혼자 거점, 어?
이거 할만해. 이거
개지필, 개지필, 컷.
오케이.
디바 때려줘야 돼, 디바.
어디,
어.
디바, 디바.
디바 부실 수 있나?
아, 루시오!
아?
그래, 맘핀데.
용화 썼다.
겐지, 겐지, 겐지.
와, 매트릭스 죽이네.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이야. 아, 힐 받았다.
매트릭스 쩐다.
그러게.
곤란하다. 매트릭스가 다 먹어.
아, 아몰라, 아몰라.
칼랄랄라 존나 비비고 있다, 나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도 비비고 있다.
땡꺼 간드아.
지금 오버워치에서 제일 빠른 속도로 뛰어가고 있어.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펑, 디바펑.
디바팡, 디바팡. 뭐야, 저건.
아, 비볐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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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비고 있어, 비비고.
아이고, 까비.
비켜라!
야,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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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어, 다 왔다. 나이스 타이밍.
비켜라.
아, 아까워.
헤헤헤헤.
해, 해. 바로 시작이가. 바로 시작이군.
맵 선정 아니었나?
채영아, 가자.
어?
파르시 가자, 채영아.
아, 이거 맵선정 아니야?
아니, 아, 맞나, 맛있선적인가?
선정.
끝나겠다.